개그우먼 천수정이 과거 동료 개그맨들 사이 따돌림으로 연예계를 은퇴했다고 폭로해 논란입니다. 천수정은 최근 자신의 유튜브에 내가 개그우먼을 때려친 이유, 이제는 말할 수 있다는 제목의 영상을 공개했습니다. 천수정은 이천팔 년 방송사 두 곳에서 신인상 수상의 이력이 있었지만 남모를 아픔으로 괴로워했고 결국 은퇴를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천수정은 직장 내 폭력 속에서 거대한 빙산을 만난 나룻배가 된 것 같았다며 그때는 파도에 휩쓸려 목소리를 낼 수 없었다. 돌이켜보면 화려한 게 전부가 아니었던 진짜 나를 잃어버렸던 시간이었다고 은퇴 당시 심경을 털어놨는데요. 그는 한국을 떠나 호주로 도피도 해봤고 다른 일을 찾아보며 잊으려 노력했지만 트라우마가 된 시간은 나를 오래 쫓아다니며 괴롭혔다고 주장했고 도를 넘은 신체적, 언어적 폭력을 당했고 여자로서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수치심도 느꼈다고 말했습니다. 은퇴를 결심하는 과정에 대해서는 집단 따돌림이 있었다. 이십 대 초반에 내 목소리가 듣기 싫다며 윽박지르며 비웃었던 이들을 생각하면 지금도 심장이 뛰고 가슴이 아프다. 더는 견디기 힘들어 떠나고 싶었다. 당장 때려치우지 않으면 살 수 없었고 정말 잘했다고 생각한다고 당시 심경에 대해 전했습니다. 현재 캐나다에 거주 중인 천수정은 아직도 그들이 나오는 한국 티비 프로그램을 못 본다며 가해자가 아닌 내가 두려움과 공포에 떨며 살았던 시간이 부질없이 느껴진다고 말했고 최고의 복수는 용서라더라. 나는 용서하려고 한다. 겉으로 화려했던 그때보다 평범한 지금이 오히려 가장 위대한 삶이 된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. 이천팔 년 엠비씨 공채 코미디언으로 데뷔한 천수정은 개개알을 통해 활발한 활동을 했었고 결혼 후 캐나다에서 가족과 함께 새 삶을 찾아 살고 있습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지금까지 핫픽뉴스였습니다.